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떡밥연구소 닥터케입니다. 오늘은 세계 최초 시리즈 이 탄 딸기 어분 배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제가 자꾸 이제 뭐 세계 최초, 세계 최초 이걸 강조를 하니까 조금 그 왜 그런 말을 하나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. 사실은 자랑스러운 일입니다. 이 세계 최초 제품을 토코에서 여러 개를 개발했다는 것은, 토코는 결코 다른 회사 물건을 카피해서 똑같이 만들거나 뭐 모방하거나 이러지 않습니다. 계속해서 끊임없는 연구 개발로 새로운 제품을 만들고 세계 최초의 제품을 만듭니다. 그것이 바로 떡밥 업계의 리딩 컴퍼니가 되기 위한 저 조건이죠. 대개 그 최고의 리딩 컴퍼니 이러면은 일, 일 등 회사죠. 일 등 회사는 일 등 회사의 조건이 있습니다. 삼성이 결코 뭐 남의 회사 물건을 카피하거나 또 뭐 조그만 회사 중소기업을 죽여버리거나 이런 일은 하지 않지 않습니까? 전체 회사로서 큰, 큰 회사가 조그만 회사를 이끌어 나가는 거죠. 그게 바로 글로벌 리더 삼성이 하는 일이고요. 토코는 그런 회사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딸기 어분 배합법 하는데요. 아주 중요한 대박 딸기 어분 할 겁니다. 꼭 끝까지 보시고요. 한 번도 유튜브에서 하시지 않았고 가끔 이제 낚시객들이 사용하시는 배합법인데 제가 정리해서 한번 하겠습니다. 꼭 보십시오. 대박 딸기 어분입니다. 대박 딸기 어분 배합법입니다. 두 가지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일반적인 딸기 어분 배합법이고요. 두 번째는 딸기 어분에 글루텐을 섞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일반적인 배합법입니다. 딸기 어분 세 컵입니다. 그 다음에 물 두 컵 넣고요. 물이 스며들게 잘 저어주신 후에 정확히 십 분 후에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건 십 분 동안 숙성하는 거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사전에 말씀드렸던 대박 어분. 지금부터 얘는 딸어텐이라고 명칭을 지어주겠습니다. 딸어텐. 딸기 어분의 준말 딸어하고요. 여기 딸기 글루텐이 들어가서 딸어텐입니다. 딸어텐이고요. 딸어텐 제조 방법은 딸기 어분 두 컵입니다. 백 씨씨입니다. 항상 제가 컵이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백 씨씨 컵을 기준으로 합니다. 딸기 어분 두 컵이고요. 그 다음에 딸기 글루텐이 백 씨씨입니다. 근데 오늘은 요 백 씨씨로 안 하고 요 납봉으로, 납봉도 많이 가지고 다니시는 요게 백 씨씨거든요. 요거 하나 넣겠습니다.
그 다음에 얘를 아주 잘 섞어줘야 됩니다. 꼭 믹서에 돌리듯이 잘 섞어, 대충 섞으시면 안 되고요. 대충 섞으시면 글루텐이 골고루 안 묻으니까요. 아주 골고루 잘 섞이게끔 꼭 믹서에다가 손이 믹서인 척 해서 잘 돌리셔서 완전히 섞어 주십니다. 그 다음에 물 세 컵입니다. 두 개 하나 들어갔으니까 세 컵입니다. 반드시 지켜야 될 점, 정확히 십 분 후에 사용하셔야 됩니다. 십 분이 경과 안 하고 사용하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. 잘 저어주시고요. 이렇게 펼쳐서 얘도 십 분 후에 사용하겠습니다. 십 분 후에 요 제품의 두 개 다 숙성 상태를 보시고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. Coming soon! 정확히 십 분이 경과한 딸기 어분 단품과 딸기 어분에 글루텐 한 봉을 넣은 딸어텐입니다. 여기서 제가 십 분을 숙성하라고 말씀드렸던, 반드시 십 분을 하라 했던 이유는 요 알갱이가 완전히 물이 먹어야지 이제 발휘를 하니까요. 그래서 물 먹는 시간이 십 분이 걸리기 때문에 꼭 십 분이는 있다가 사용하시라는 거고요. 이제 십 분이 사용해서 물을 충분히 먹으면은 이렇게 다른 어분 했던 거와 같이 이게 스펀지처럼 부하게 일어납니다. 스펀지처럼 부하게 일어나고요. 여기서 이제 얘 풀림 현상을 보는데, 요 제가 이게 풀림 현상 보면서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댓글에 그 원나라님이 제가 이렇게 쥐는 게 너무 살살 줘서 너무 빨리 풀어진다는 말씀이 있었는데 맞는 말씀이시고요. 요게 이제 저희는 풀림 현상을 보기 위해서 하시는 거고, 밑에까지 더 가라앉히시면 더 꽉 주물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그거는 얘가 잘 풀어지느냐 안 풀어지느냐가 아주 중요한 것이지 어분이 떡이 지냐 안 지냐 이걸 보려고 하는 거니까요. 일단은 딸기 어분 풀림 현상 두 가지 보고요. 이번에는 상당히 세게 졌습니다. 세게 두 가지 졌고, 하이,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요거 쥐는 것보다는 얘입니다. 얘는 조금 이따가 다시 시연해 드리고요. 일단 요거 풀림 현상 보겠습니다. 조금 세게 졌더니 풀림 속도가 조금은 늦어졌습니다. 하지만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풀리고 있죠. 이 어분의 핵심은 풀림입니다. 여기서 치대고 더 꽉꽉 쥐면은 더 절, 적게 풀어지는 거니까 얘가, 얘보다는 얘가 조금 더 눌림 속도가 더 많으니까 더 천천히 풀어지는 것입니다. 자, 요건 딸기 어분, 어분 풀어지는 건 봤고요. 이제 하이라이트 보여드리겠습니다. 물 갈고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딸기 어분은 많이 봤던 거고요. 자, 이제 기적의 대박 어분 딸어텐 보겠습니다. 보십시오. 얘가 글루텐을 넣었는데 부실부실합니다. 이게 부실, 떡이 안 지고 이렇게 부실부실 한다는 것 자체도 참 의문스러운데요. 부실부실합니다.
자, 부실부실하게 해 놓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부실부실한데요. 이게 딸기 어분에 딸기 글루텐이 넣으니까 뭐 딸기 아이스크림 냄새 납니다. 나는 거는. 자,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. 살짝 잡기만 해도 이렇게 잘 잡힙니다. 그러니까 초보자들이 어분 콩알을 만드는데 다 떨어뜨리는데 이렇게만 하시면 그냥 잡기만 하면, 잡기만 하면은 눈에, 손에 탁탁 잡기만 하면은 그대로 붙습니다. 그 다음에 풀림이 중요한데요. 벌어지는 거 보십시오. 글루텐을 넣었는데 이렇게 벌어지고 있습니다. 잡기 나름이에요. 여기 저 감독님 여기 잡아주십시오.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풀리면 되, 되는데요. 살짝 쥐면은, 자, 살짝 초기 집엇이 이렇게 살짝 집어서 던졌습니다. 그러면 내려가면서부터 풀리기 시작해서 바닥에 앉히면은 일 분 내에 다 풀어집니다. 글루텐을 넣었는데 일 분 내에 풀어지는 것이에요. 그 다음에 조금 더 세게 쥡니다. 얘를 조금 더 입질을 더 유도하기 위해서 조금 더 세게 쥡니다. 더 세게 줬습니다. 안착한 후에 이 역시 벌어지면서 살살살살 풀어져 나갑니다. 그래서 초기 집어시에 대박어분을 사용하실 때는 살살 저어서 내립니다. 절대 떨어지지도 않고 그대로 뚝뚝 떨어져서 바닥에 닿으면 떨어지고 떨어지고 그러는데 덜 흩어지겠죠. 아무래도 글루텐이 있으니까. 그 다음에 요게 시간이 지나서 먹이용으로 한번 꽉 저어서 한번 달아보겠습니다. 풀어지나 안 풀어지나요? 자, 먹이용입니다. 꽉 졌습니다. 아주 벌어집니다. 벌어지면서 풀어집니다. 시간만 경과할 뿐이지 서서히 풀어지기 시작합니다. 얘네들 풀어지는 것보단 시간이 걸리지만 벌어집니다. 계속해서 끝까지 이렇게 크게 안 달고 조그맣게 바늘에다 달을 거니까요. 입질을 놓치지 않고 잡으면서 먹이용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대박어분 딸어텐은 집어부터 미끼까지 가능합니다. 배합 하나, 딸기 글루텐 한 봉만 넣었을 뿐인데 이러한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여러분 꼭 사용해 보십시오. 저희도 오늘 요것으로 테스트 할 것입니다. 지금까지 떡밥연구소 닥터케이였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